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예상보다 강력한 제조업 지표가 금리 전망을 둘러싼 불확실성을 상쇄하며 증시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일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전월 사십칠 점 구에서 오십이 점 육으로 급등하며 이천이십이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확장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거의 일 년 가까이 이어진 위축세 끝에 수요 증가에 힘입어 활동이 늘어난 것으로, 이러한 성장이 지속된다면 지난 삼 년간 부진했던 제조업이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확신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에 경기 민감주가 장을 주도했고 이에 힘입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한편 투자자들은 귀금속 시장의 움직임도 예의주시했습니다. 아시아장에서 거센 매도세를 겪었던 귀금속 가격은 월요일 장중 저점에서 반등하며 낙폭을 일부 만회했습니다. 이는 주시장의 하락 압력을 완화하고 위험 회피 심리를 진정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유가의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정부가 이란과 대화 중이라고 언급하자 지정학적 리스크 프리미엄이 약화되며 급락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모디 인도 총리와의 무역 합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모디 총리가 러시아산 원유 구매 중단을 합의함에 따라 미국은 인도산 제품에 대한 기본 관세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인하하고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의 이 차 관세를 철폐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미 노동통계국은 연방정부 부분 셧다운 여파로 이번 주 금요일 예정이었던 일월 고용보고서 발표를 연기했습니다. 종목별로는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디즈니는 실망스런 실적 전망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반면 구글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가를 경시했습니다. 반도체 기업들의 랠리도 돋보였는데 샌디스크가 십오 점 사 퍼센트 폭등했고 에이엠디는 사 퍼센트, 마이크론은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장 마감 후에는 팔란티어가 낙관적인 매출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아넥스 웰스 매니지먼트의 브라이언 제이콥스는 제조업 활동이 긴 겨울잠에서 깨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과거에도 회복의 조짐이 나타났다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선 적이 있었지만 신규 주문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보면 이번 회복세는 진짜일 가능성이 있다. 롬바드 오디에의 플로리안 이엘포는 이번 보고서는 연준이 당분간 금리 동결 기조를 장기간 유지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은 기업 실적에 근본적으로 긍정적이다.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호세 토레스는 사십일 개월 만에 가장 강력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가 미국 경제의 건전성에 대한 신뢰를 높이며 주가, 금리, 달러 가치를 모두 끌어올리고 있다. 웰스파고의 데럴 크롱크는 현재 원자재 가격의 움직임은 펀더멘털의 변화라기보다는 확신이 부족하거나 레버리지를 과도하게 사용한 투자자들이 포지션이 정리되는 과정에 가깝다. 지금은 시장의 취약점과 과열 양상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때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이 시 연준 파킨 총재, 이십이 시 십오 분 미국 에이디피 주간 고용변화 보고서, 이십삼 시 사십 분 연준 보우먼 부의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